우리 이 시대에 여러 이제 목회자들의 설교에서 좀 아쉬운 것이 있다면 어떤 걸지 좀 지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저 살기 바빴습니다. <laughs> 내 질문, 내 불만, 그걸 하나님하고 씨름을 한 거죠. 뭐 이렇게 기도원 가서 씨름한 게 아니라 매일 당구 치면서 씨름했습니다. 아니면 돌아버릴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이제 우리는 윤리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자세나 명분 같은 게 늘 올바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넓고 다양합니다. 여러분이 어디까지 가서 벽에 부딪힐지, 어디쯤 가면 그게 이렇게 전복이 될지, 이렇게 하나님이 어디서나 뒤집으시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장면이 한나의 기도와 마리아의 기도입니다. 처녀가 애를 낳고 한나는 애를 못 낳던 불임의 여인이 애를 낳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인이 없는 결과를 만든다. 그럼 현실에서 우리가 부닥치는 건 뭔가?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이 세상에 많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방법에서 저들은 불쌍하구나, 저들은 지혜가 없고 소망이 없구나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어디나 깔아놓고 있습니다. 배경으로 수없이 많은 엑스트라들을 깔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약속과 부름받은 자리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실컷 보게 하니까 살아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설교도 우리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라 그냥 오병이어같이 내가 그냥 내 불만을 토로했는데 누군가가 은혜를 받는 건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배짱을 가지고 하십시오. 설교의 위대한 점은 나보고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을 나보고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제 후배 중에 최고의 설교를 한 친구가 주일날 올라가서 저는 오늘 설교 못합니다. 어제 밤새 마누라와 싸웠습니다. 그러고 내려갔어요. 이게 뭐 모범적인 설교는 분명히 아닌데 모든 교인들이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목사님쯤 돼도 삶은 어렵구나. 그건 굉장한 위로죠. 아, 목사님 우리가 모르는 천국에 살겠구나 그랬더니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임마누엘 아닌가요? 여기까지 찾아오시는 거죠. 죄인을 찾아오시고 그를 죽일 자들을 찾아오시는 건데, 우리는 저 사람은 안 믿었어, 저 사람은 나쁜 놈이야, 이렇게 제거해버리고, 자기도 난 충분히 성실치 못해, 나는 충분히 훌륭하지 않아, 이렇게 자꾸 제거하려고 드는데 하나님 아니야, 네가 해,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이 되면 겁을 먹지 말고 하나님 난 몰라요, 난 뭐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시라고요. 그 말을 하질 마세요. 근데 자기가 올라서서 이제 하는데 왜 자꾸 그걸 설명을 해요? 나 뭐 지난 주간 바빠서 준비할 틈도 없었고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 하나님이 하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와서 그 말 안 하고 시침이 뚝 따고 하세요. 하고 듣는 사람이 말하기를 지난주 설교인데요, 중요해서 한 번 더 합니다. 실제로 지난주 거 한 사람이 있어요. 잘못 갖고 온 거예요. <laughs> 이게 여러분이 아는 정도는 너무 좁아요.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열어놓고 하세요. 풍성함, 다양함, 그리고 기적을 믿으세요. 은혜라는 말은 하나님이 내가 넘어지면 와서 엘리야에게 떡 먹이듯이 천사 보내서 떡을 먹이는, 야 일어나라 가자. <laughs> 그 이제 저기 호렙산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그 현실의 도전을 민감해 해야 되지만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 그리고 그때 할 수 있는 답과 혹은 공감을 서로 나누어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